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북한 개방방송의 오프너 선교사입니다. 남북 통일보다는 북한이 개방이 되어야 합니다. 북한 개방 없는 통일은 남북 모두에게 큰 재앙입니다. 북한이 개방되어야 남북 모두가 잘 살 수 있게 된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북한이 개방되는 것을 하루속히 보고 싶습니다. 오늘은 코로나에 걸리고 치료되신 분 중에서 후유증에 대하여 불안하시는 것에 대하여 도움을 좀 드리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로나에 걸리고 치료하고 음성으로 결과가 나오면 이제 몸에는 바이러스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왜 후유증이 생기는 것인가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후유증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다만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자동차 사고가 나면 후유증이 나타납니다. 사고의 충격으로 몸에 손상이 가서 그런 것입니다. 코로나십구의 후유증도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염증은 폐를 가장 많이 공격합니다. 따라서 중증 환자는 호흡 곤란으로 인하여 사망하게 되기도 합니다. 코로나에 걸린 입원 환자 대부분은 산소 호흡기를 쓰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소멸되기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치료가 되어 코로나 바이러스가 없어졌어도 폐가 섬유화되어서 그 기능을 제대로 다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한번 손상받은 폐는 잘 회복이 되지 않습니다. 장기 흡연자가 담배를 끊으면 일시적으로 이산화탄소의 숫자가 많이 적어집니다. 이는 폐를 덮고 있는 니코틴이나 끌림이 씻어버렸기 때문이지 폐의 본래의 기능이 좋아진 것은 아닙니다. 담배로 인하여 폐세포가 손상되었다면 그것은 잘 회복하지 못합니다. 폐가 망가져 산소를 공급하지 못하면 꼭 고산병에 걸린 사람과 같이 됩니다. 충분한 산소를 호흡하지 못하면 고산병처럼 금방 나타나기도 하지만 삼 년이나 오 년 후에도 알 수 없는 여러 가지의 병이 생깁니다. 이것을 외국인들에게는 풍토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선교사들이 많이 걸리는 병입니다. 중병을 앓고 있는 환자들은 산소 농도가 좋은 산이나 바다에 가면 빠른 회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병이 들려서 산에 들어가서 살면서 회복한 사람의 사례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단전호흡이나 복식호흡은 고산 지역인 티벳에서 먼저 시작을 되었습니다. 호흡도 운동하는 것처럼 의도적으로 단전호흡을 하면 폐가 많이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코로나로 인한 후유증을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공기가 좋은 곳에 살고 있지 않다 그러면 단전호흡을 적극 추천합니다. 단전호흡하는 방법은 유튜브를 검색하셔 보시면 많은 방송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추천하는 방법은 피부로 숨을 쉬는 풍욕을 권하여 드립니다. 적은 양이지만 허파를 통하여 받아들인 산소를 모세혈관까지 도달하는 데는 여러 과정이 생략이 되므로 혈관 정화에 많은 효과를 줍니다. 피부가 산소 공급을 차단하면 염증이나 욕창 같은 것이 생깁니다. 이것을 보면 모세혈관으로 산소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피부에 모세혈관에 산소 활동을 활발하게 하려면 첫, 첫 번째는 어두워야 하고 피부에 자극을 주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냉수 마찰 같은 것도 아주 좋습니다. 건포 마찰도 괜찮습니다. 풍욕은 이불을 덮어, 벗었다 덮었다를 반복함으로 피부가 받는 온도 차이로 자극을 주어 산소 활동을 활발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겨울철에 창문을 너무 많이 열고 하면 너무 추워서 풍욕을 할 수 없습니다. 이런 때는 창문을 조금만 열어주셔도 됩니다. 방안 온도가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 되면 괜찮습니다. 풍욕은 처음 이십 초를 벗고 십 초를 늘려가면서 백이십 초까지 벗고 있는 것입니다. 풍욕을 하면서 시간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 풍욕 테이프를 들으면서 하면 됩니다. 어, 저는 저의 유튜브 방송에는 여러 가지 풍욕 테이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벗고 있는 동안에 여러 가지 누워서 하는 운동을 병행하면 풍욕하는 동안에 삼십 분 동안은 운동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일본의 암을 치료하는 자연치유 병원에서는 하루에 십일 회 풍욕을 합니다. 삼십 분간 풍욕하고, 어, 또 삼십 분간 휴식하고 그 다음에 하여야 하기 때문에 십일 회를 한다라는 것은 열한 시간을 소요한다라는 것입니다. 열한 시간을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이 됩니다. 코로나의 후유증에 앓고 계시는 분이라면 하루에 오 회 내지 칠 회를 하시면 한 달 안에 놀라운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 후유증은 몸의 건강도 문제이지만 낙인을 찍고 보는 주변의 시선이 더 큰 문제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직장을 잃어버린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병에 걸렸다고 해서 회사에서 해직 신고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새로운 직장을 구하려고 하여도 코로나 병에 걸렸다는 걸 회복한 사람이라도 받아들이지 않는 사회가 더 큰 문제입니다. 장사가 잘 되던 가게가 코로나 확진 환자가 다녀간 이후에 장사가 안 돼서 문을 닫고 말았습니다. 가게 주인이 만약 코로나 확진 환자라 그러면 그 점포에 누가 가겠습니까? 코로나 확진 환자 중에서는 오십, 육십 퍼센트 증상이 있어도 경미하거나 무증상입니다. 겨우 한 이십 퍼센트가 입원 환자고 그 중에서도 심각한 사람들은 사망률은 이 퍼센트가 미만입니다. 우리나라는 일 점 육 퍼센트 정도뿐이 안 됩니다. 질병관리청장이 국회에서 증언한 것을 보면 매년 유행성 독감으로 사망한 사람이 삼천 명이라고 합니다. 지난해 코로나로 죽은 사람은 천 명 정도도 안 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독감 바이러스와 비교하면 영향이 미비한 것인데도 지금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우리의 모든 일상생활에 미치는 영향은 막대합니다. 이제 이월이면 우리나라도 코로나 백신을 맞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은 벌써 삼분의 일이 코로나 백신을 맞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코로나 백신을 맞은 사람에게 코로나 여권이라는 것도 주어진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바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면역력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코로나가 감기보다 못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코로나 후유증에서 벗어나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한 구절 말씀드리겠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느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우리 모두가 코로나로 인하여 고통을 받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하여 될 수 있는 대로 시장이나 개인 점포들을 이용하도록 합시다. 한국 경제가 계속 좋아져서 북한이 항복하고 개방으로 나오는 것을 계속 기도합니다. 대부분 성도들이 코로나의 면역을 가지고 자유롭게 예배드리는 시간이 속히 오기를 기도합니다. 정부가 코로나 출구 전략을 잘 만들어서 세계 모범 국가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방송을 듣고 느끼신 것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계속 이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북한이 개방될 때까지 계속 유튜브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